네. 잘 그렸네요.
엄마는 빗자루 들고 있어요.
잘 그렸고요. 일 학년 때 그린 거고요. 잘 그렸네요. 일 학년 때 그린 거고요.
일 학년 때 그림이에요.
네, 잘 그렸네요. 삼 학년 때 그린 거고요.
이 학년 아니! <laughs> 사십, 사십이잖아요.
아니에요.
사십일 살이에요. 아니, 삼 학년이 아니라 사십이에요.
아니에요. 일 학년이 그린 거고요. 이 학년이 그린 거고요.
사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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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.
삼 학년이 그린 거예요.
나 그냥 다시.
일 학년이 그렸고요. 이 학년이 그렸고요.
아, 내, 내 핸드폰 줄 거야.
우리는 하하하초 일 학년 사 반 하하하하하 왕눈이 하하하하하 열공이 하하하하하 반장 하하하하하 탐 하하하하하 공손이. 우리는 일 학년 사 반 하하초 안녕. 여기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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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지. 하하하하하 안녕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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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네, 오늘은 엠비씨에서 왔습니다. 인터뷰 이 가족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 어, 이 동네 이사 왔다면서요?
네, 저는 이 층 집에서 살고 싶어요. 저는 시골집에서 살고 싶은데 도시로 와서요. 어, 저는 그냥 어, 책을 안 읽고 싶은데 엄마가 책을 읽으라고 해서 책을 읽었어요. 저는 게임을 하고 싶어요. 어, 저는 말이에요. 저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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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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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. 어, 저는 말이에요. 어, 그냥 청소만 할게요. 청소, 청소, 청소. 그러면 저는 바빠요. 여기 왔는데. 더 바빠졌어요. 아! 왜 계속 절 찍는 거예요? <laughs> 여기는 빅뉴스. 안녕하세요. 저는 에이미 으뜸이 우리 우리 에뜨미까지 있습니다. 에이미, 에뜨미, 으뜸이, 에뜨마, 응아, 응아, 응아. 여보, 왜 나 이러고 있잖아. 뭐, 뭔 소리야. 아, 뉴스 찍고 있었구나. 안녕하세요. 할아버지 같으셨네. 안녕. 나는 우리 돼지 꿀꿀이 동생의 에이미야. 어, 돼지 꿀꿀이야? 어어.
그래, 너 뭐하니? 아, 맞다. 뉴스 쓸 거 있었지? 빅뉴스입니다. 야, 빨리 말해주시오. 여기 저희는 이사 왔습니다. 저는 십이 층에 살아요. 근데 십이 층 좋습니다. 아주 뛰질 못해요. 하단 콩콩 소리 안 듣고 벌레가 못 올라와요. 네, 빅뉴스. 아, 했으면, 아예 모르겠다. 아무튼, 아, 여보, 좀 말해봐. 아, 왜, 왜, 말하기 싫어. 여보가 어린이같이 왜 그러는 거죠? 여러분, 여러분은, 여러분은, 아, 모르겠다. 에뜨마, 왜요? 왜 자꾸 잡으려는 거예요, 에뜨마? 야, 왜 너 따라해? 우리 아가가 말할 수 있어요. 네.
안 보여.
흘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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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흘렁.
인사.
유치 가족, 다니 가족을 불러볼까요? 다니 가족씨, 다니 가족씨, 다니 가족씨.
아무도 없어.
까까 아무도 없은 소리가 들렸나요? 다니. 아, 진짜 나 휴가 갔다 왔는데 무슨 소리야? 아싸, 내 작전 성공됐다. 어, 그러나 가겠어. 안녕히 계세요. 빅뉴스 끝났습니다. 아니, 내 주인공이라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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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빅뉴스 끝.
아,
왜 끝이야? 아니야, 내가 끝난 거야. 내가 끝난 거야.